이제 전현희 위원장은 변호사시기도 하지만 의사시잖아요, 의사. 근데 지금 의대 그 정원 늘리는 문제 때문에 파업을 하고 있고, 뭐 파업이라고 해야 돼, 파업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죠. 이제 현장을 떠나는 거죠. 전공의들이나 이분들이 현장을 떠나서 의료 대란이라고 하는 상황이 터지고 있고, 뭐 소위 뺑뺑이라고 그러죠. 구급차를 타고 의사를 못 찾고 치료를 못 받고 계속 돌다가 몇 시간 후에야 치료를 받는 일도 발생하고 있고, 이게 윤석열 정부가 지금 이렇게 의대 정원을 늘리는 2,000명 늘리는 증원 계획을 가지고 계속 밀어붙이면서 갈등이 계속 증폭이 되고 있는데, 1차적으로는 이게 정치적 쇼냐, 이게 첫째 질문이고, 두 번째 이런 식으로 문제를 이런 식으로 밀어붙이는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거냐 하는 부분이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사실 그동안 민주당에서 이 의사의 부족 때문에 의대 정원을 늘리지 않으면 또 지역의 의사가 부족하기 때문에 공공의대 지역 그런 기반을 둔 그런 지역 의사를 늘리자 이런 정책을 제안을 했고, 그게 또 지난 문재인 정부 때 이제 이슈가 됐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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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그랬었죠.
그때 민주당에서 아마 400명 정도 이렇게 늘리는 이런 이제 순차적인 그런 방안을 냈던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는 국민의힘이 거기에 대해서 또 사실상 반대를 하고 의사단체와 함께 그 반대 입장을 표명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맞아요. 400명이었어요. 연차적으로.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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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런데 그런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권이 이제 와서 총선 직전에
음, 음,
사실상 이런 이제 전문가들이랑 제대로 협의도 되지 않은 상황에서 갑자기 2,000명을 증원을 하겠다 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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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증원하겠다. 음,
그렇게 낸 것은 그거는 사실 이게 뭔가 선거에 있어서 선거에 이용하려는 의도가 있지 않은가 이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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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의사 정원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렇죠.
근데 그 정원을 할 때는 실제로 대학에서 그걸 감당할 역량이 있고 능력이 있고 설비가 되는지, 그리고 실제적으로 필요한 수요가 얼마 정도 되는지, 그리고 필수과의 그러한 늘어난 인력이 배치가 되는 제도적 기반이 갖춰졌는지, 여러 가지, 그리고 재원 예산이 확보됐는지 검토할 사안이 굉장히 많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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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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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그걸 사실상 어느 날 갑자기 총선의 점에서 대통령 이 실에서 그리고 복지부에서 2,000명, 지금은 2,000명도 적다, 3,000명까지 늘릴 생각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과연 정말 순수하게 국민들이 보건의료 그런 걸 생각하면서 나온 그런 정책인지 이게 정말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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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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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상을 보면은.
예.
그러면 이게 대해서 의사 사회를 설득하고 전문가들과 거기에 대해서 논의하고 토론을 하고 이런 그동안 줄곧 있었던 10년 이상 사실 있었던 그런 과제들이고 거기에 대해서 갑론을박이 있었던 사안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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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랬었죠. 음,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 총선에 이용하려는 그런 의도가 아닌가.
음, 음, 음,
이게 그러면 매우 불순한 의도에서 나온 정책이 아닌가, 진정성이 있는가 이런 걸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렇죠. 음, 음, 음,
사실 지금이라도 이제 지금 의사들이 이걸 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막 문제 제기하면서 파업하거나 진료 현장을 떠난 거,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예. 음. 떠나는 거. 그렇죠. 그러면 안 되죠.
의사의 또 본분을 저버린 일이긴 합니다만 여기에 대해서 이게 과연 의사들만의 책임인가, 여기에 대해서 지금 정부나 윤석열 정권의 책임은 없는가, 지금 국민의 생명을 볼모로 지금 뭐 하고 있는 게 과연 의사만 그렇게 하고 있는가, 이걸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고요.
음, 음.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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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여기에 대해서 분명한 책임이 있다.
음, 음,
만약 이 과정에서 만약에 치료를 못 받아서 뭐 숨지거나 악화되는 그런 국민이 있다면 거기에 대한 책임이 의사도 있지만 분명히 정권에 있다는 거, 이걸 분명히 하고 싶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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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지금이라도 이 정부는 무조건 강경 일변책으로 갈 것이 아니라 의사들과 대화를 하면서 또 전문가들과 소통을 하면서 지금 현 단계에서 가장 현실적이고 필요한 의사의 증원 방법, 그리고 지역에 의사들이 부족한데 지역 의사 수를 확보할 수 있는 현실적인 제도와 정책, 그리고 또 이 지금 미용 성형 이런 쪽으로 의사들이 몰리는 제도적인 모순점, 필수 진료과의 의사들을 확보하는 방법, 이런 걸 총체적으로 같이 고민을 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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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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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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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상해요.
그러니까요. 예, 예.
이게 진짜로 뭔가 국민의 건강을 생각하면서 이런 정책을 내는 건가?
음, 음,
아니면 단지 총선에서 이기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이런 걸 지금 던지는 건가?
음, 음, 음.
왜냐하면 지난번에 그 조선업의 노동자들 그때도 그냥 강제 진압을 하면서 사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올라가는 그런 효과를 봤잖아요.
예, 예, 맞아요. 예. 그때도 강제 진압을 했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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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이제 그 국민들에게 기득권으로 비춰지는 집단을 강제 진압함으로써 자신들의 이제 지지율을 끌어올리는 효과를 경험을 하고 이번에도 그런 효과를 얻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의구심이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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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 국민의 건강이나 의료라는 것은 그런 데에 사용할 그런 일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음, 음, 그렇습니다.
이거는 사람의 생명과 건강을 다루는 매우 엄중한 그런 일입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 생각을 버리시고 총선이 아니라 국민들의 생명 건강, 보건 의료의 백년 대계를 생각하면서 지금 해야 되는 그런 중요한 순간이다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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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말씀하신 건 사실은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고 환자들이나 환자 가족들은 지금 발을 동동 굴리고 있고 뭐 전혀 예측하지 못했는데 사고가 나거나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네. 네.
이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생명이 경각에 달려 있는데 의료진이 부족해서 치료를 못 받는다. 그리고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게 간호사들 같은 경우도 지금 불법적으로 본인들이 일을 하고 있다고 간호사 협회에서 발표를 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의사가 해야 할 일을 지금 간호사들이 하고 있다.
네. 네.
이렇게 되면 버텨낼 수 있을까요? 과연 지금 우리 의료체계가?
이게 진짜 그 부분도 문제인 거예요.
예, 예.
의료법에 의하면 의료 행위는 의사들만 하도록 되어 있어요. 근데 그 의료 행위의 범위가 매우 좁습니다.
네.
넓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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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의사들만 할 수 있는 거는. 그 원칙적으로는 뭐 병원에서 뭐 정맥 주사 놓는다든지 심지어는 뭐 엑스레이 촬영한다든지 이것도 사실상 원칙적으로 보면 의사들이 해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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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의사들이 다 해야 되는 거군요.
네, 네. 그러니까 주사 놓는 거 이런 것도 의사들이 사실은 해야 되는 거예요.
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게 의료행위인데 의사들만 해야 되는데 간호사나 간호조무사들이 했다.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의료행위를 의사가 아닌 그런 비의사가 했다. 이렇게 해서 의료법 위반으로 걸 수가 있고요. 그 경우에는 면허 취소라든지 징계 이런 걸 받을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 형사처벌도 받을 수 있도록 법이 그렇게 돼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아주 법에 따라서 원칙적으로 하면은 의사들이 거의 모든 일을 다 해야 돼요. 근데 실제로 대학병원에 가면 간호사들이 거의 대부분 하잖아요.
그렇게 안 하잖아요. 말을 하죠.
많은 일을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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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의료법 위반입니다. 근데 거기에 정말로 엄격한 법의 잣대를 대면은 다 무면허 의료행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형사처벌 대상이 되는 거, 면허 취소 대상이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제가 변호사 때 의료법 전문 변호사를 했기 때문에 제가 누구보다 그걸 잘 알고 있습니다. 법과 현실이 모순이 있는 거예요.
그러네요.
그래서 지금 근데 이제 정부는 그동안은 무면허 의료행위로 막 처벌받던 행위를 지금 간호사들이 하라는 거거든요.
그거 하라고 그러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런 거예요.
의사들이 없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러면은 이거는 법 위반을 하라고 정부가 지금 조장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그동안은 안 되는 게 왜 지금은 간호사들이 그 행위를 하는 게 허용이 되느냐. 이것도 설명이 안 되는 거고요.
설명이 안 되죠.
이건 국민의 생명 건강을 가지고 정부가 마음대로 제 맘대로 잣대를 가지고 장난치는 거로밖에 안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의사들이 할 수 있는 진료의 범위, 간호사들이 할 수 있는 진료의 범위, 그리고 선진국의 경우에는 PA라고 간호사들이 사실상 의사들이 하는 행위를 상당 부분 사실상 할 수 있도록 법적으로 보장하고 있거든요.
PA라고 있죠. 예, 예. 맞아요. 있죠. 그건 안, 우리는 없잖아요.
그러면 이참에 법적으로 보장을 하든지, 그럼 또 그는 의사들이 지금 또 싫다고 하거든요.
반대하죠.
그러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부가 정확하게 제도적으로 그 원칙과 법과 제도를 만들면서 전체적인 시스템을 세우면서 이 필수 의료에 대한 뭐 수가라든지 또 그 비급여 진료, 뭐 미용 성형에 대한 그런 제도 정책 이런 부분까지 다 포괄을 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없이 그냥 어느 날 뚝딱 2,000명 올해 늘릴 거야.
그렇죠.
이거는 정말 누가 보더라도 총선에 직면해서 하는 일종의 정치적인 의도로 하는 걸로밖에 보이지가 않고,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권위나 믿음이 생기지 않고 신뢰가 안 생기니까 이렇게 극단적인 반발이 일어나는 걸로 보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건 국민들의 생명과 건강이 달린 문제입니다.
그렇죠.
이거는 절대로 장난칠 문제가 아니에요. 그리고 선거에 이용할 문제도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여기에 책임 있는 당국자들, 전문가들이 머리를 맞대고 이참에 드러난 이 모든 문제점들을 다 드러내 놓고 이걸 어떻게 해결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가, 보건의료의 백년 대계를 가지고 고민해야 할 문제입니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요.
물론 늘려야 돼요. 근데 늘릴 때 그 증원하는 게 어느 정도 비율로 몇 명을 늘리고 어느 과에 어떻게 배치를 하고 지역에 어느 정도 어떻게 배치를 하고 공공의료는 어떻게 할 것이며 이런 식의 접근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증원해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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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맞습니다.
지금은 도저히 그렇게 안 보이기 때문에 이게 이 국민들도 이거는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불안하죠.
네.
아니 그게 물론 우리가 이제 계속 얘기 나눕니다만 기본적으로 의대 정원을 늘리는 거는 찬성이에요. 저도 찬성이고 우리 전현희 위원장님도 찬성이고 그걸 반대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막 그냥 강압적으로 밀어붙여가지고 국민들이 의료 현장에서 서비스를 받지 못하는 상황까지 몰리는 것은 이거는 아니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이런 방식으로 해결하는 거는 대책을 세워놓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안 되죠. 네, 네. 그리고 의사 정원이 는다 하더라도 사실은 지금 2,000명을 늘렸어요.
음, 음. 네.
의사를 양성하는데 엄청난 진짜 예산과 뭔가 시스템이나 그런 게 설비 또 교육진 교수진 이런 게 필요하지 않습니까?
시간, 네, 예, 필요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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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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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그 준비가 돼 있냐는 거죠. 2,000명 늘으면 어떡할 거냐는 거예요. 그러면은 2,000명을 늘려서 과연 이 정부가 2,000명이 는 그게 양질의 실력 있는 그런 의사들을 배출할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냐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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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대학이 그런 준비가 하나도 없이 야 올해부터 몇 명, 2,000명 늘 테니까 그냥 교육해.
안 돼 있죠. 음, 음,
그러면은 당장 그 교수진이나 설비나
네, 음,
의사들은
음,
임상 이런 것도 하고 물론 학교에서 책 보고 공부하는 것도 있지만은 그런 사실 맨투맨 도제식으로 이렇게 교육받고 이러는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
예, 예, 예. 음, 음, 음. 그렇죠. 맞아요. 그런 게 많죠. 예, 예, 예.
그러면은 그걸 제대로 교육받지 못한 그런 의사를 배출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한 올 수 있는 부작용은 정부가 책임을 질 거냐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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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모든 준비가 갖추면서 그런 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논의를 하면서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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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산도 그만큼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요.
음, 음, 음,
지금 참 정말 보고 있으니까 너무 진짜 걱정이 되고 이 정권이 너무 아마추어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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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요.
그냥 뚝딱 두들겨 패고 그냥 안 되면 캐비넷 열고 아니면 수사하고 구속하고 지금 지금 이제 의사들이 뭔가 데모하고 막 반대하는 이것도 그냥 경찰이나 검찰 동원해 가지고 구속하고 또 국외 이런 이제 <clears throat> 출국 금지 조치하고 이런 식으로 압박하면 무릎 꿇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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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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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이거는 정말 이건 독재 정권이고 아마추어 정권이죠.
음, 음, 음. 맞습니다.
네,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생각합니다.
참. 그러니까요. 이런 식으로 사회 문제를 해결하다가는 그냥 결국은 국민들만 그대로 고스란히 피해를 당하는 거예요.
네.
이거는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대책도 없이 그냥 그냥 수사하듯이 하는 것 같아요.
무대포죠. 네. 네, 네.
검찰 예, 예, 그렇게 하는 거예요.
특수부 수사하듯이 그냥 갑자기 압수수색하고 그리고 뭐 꼼짝 마 하고 그냥 다 그냥 무릎 꿇고 그냥 그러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냥 그렇게거니 하고 거기 근간이 되는 정책은 그냥 아 우리가 하고 밀어붙이면 다 따라 이런 식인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게 가는 거죠.
예.
도저히 이해가 불안해서.
독재죠, 독재.
그러니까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검사 독재라는 게 실감이 납니다.
거기에다가 보면 이제 포퓰리즘 얘기를 또 안 할 수 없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전국을 돌면서 민생 토론회인가 뭐 하잖아요. 그러면서 뭐 어디 지역에 뭐 해주겠다, 뭐 지원하겠다, 뭐 지원하겠다 계속 그러고 있거든요. 이거 만약에 문재인 정부 때 이랬으면 국민의힘이 그때도 반발했었어요. 문재인 대통령이 뭐 부산 방문하고 이러시니까. 근데 이거 대놓고 이렇게 해도 이거 선거운동 아닙니까? 간접 선거운동?
거의 사전 선거운동이고 그 공무원 중립 위반으로 봐야죠. 이거는 국가공무원법 위반입니다. 그리고 지금 뭐 곳곳에 지역마다 다니면서 쓰겠다, 뭐 투자하겠다는 예산을 보니까 수백조라고 하잖아요.
예. 맞아요. 예.
지금 대한민국 한 해 예산에 거의 육박하거나 뭐 그걸 상회할 수 있는 정도의 선심성 예산 투자를 얘기를 하는데 현실적으로 가능하지 않잖아요.
불가능해요. 예.
불가능한 건 뭐예요? 허위사실 유포 아닙니까? <laughs> 뭐 불가능한 거를 그냥 뭐 하겠다고 선거 국면에 그것도 대통령이 직접 전국을 다니면서 각 지역을 다니면서 이 지역에 이런 거 하겠다, 이런 거 하겠다.
예. 하겠다고. 예. 네.
그는 사실은 뭐 물론 이제 뭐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부분도 뭐 대통령이니까 있겠지만 그러나 지금 얘기하는 그런 게 전체가 가능하지 않다는 걸 누구나 알잖아요.
네.
그리고 선거에서 선심성 이런 일종의 공약으로 누구나 지금 알 수 있는 거고요.
예, 그렇죠. 그럼요.
그래서 이거는 선거운동이자 이거는 공무원 정치적 중립 위반이고 여기에 대해서는 사실 법적 책임을 물을 수도 있는 그런 중대한 사유다.
그렇죠.
그렇게 봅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그런 거는 멈춰야 되고요.
예.
근데 지금 이 정권은 그런 눈치를 안 봐요.
예. 안 봐요. 뭐 하든.
그러니까 이런 거에 제동을 걸 수 있는 거는 사실은 선관위, 뭐 경찰, 검찰 이런 쪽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근데 그거는 이미 장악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예, 예, 예.
그리고 또 거기에 대해서 비판을 할 수 있는 게 언론이잖아요.
언론도 장악돼 있죠.
언론도 지금 장악을 했고, 뭐 선거방송에서 그 선거방송심의위원회에서 문제 제기하는 거는 민주당에게 뭐 유리하거나 그런 데 대해서는 뭔가 그 족쇄를 세우려는 그런 것만 지금 막 이렇게 관심 있게 하고 보도도 되고 있고 국힘이 잘못하고 있거나 윤석열 정권이 문제가 되는 행위를 하는 것에 대해서는 비판하는 그런 언론도 거의 없거니와 그런 언론에 대해서도 눈 감고 이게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러니까 권력기관을 장악한 그 자신감 있는 자기들이 아무리 잘못하고 문제가 있고 위법 행위를 하더라도 권력기관들이 다 눈 감아줄 거라는 그런 자신감에서 이런 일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런 권력기관을 바로 잡아야 되는 것도 이번 총선에 민주당이 승리해야 되는 매우 중요한 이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빨리 우리 민주당이 이번 총선에서 정말 압승을 해서 이런 그 기울어진 언론 환경 그리고 정권의 행동 대상으로 전락한 권력기관들, 권력의 사유화 이런 걸 반드시 저지러야 돼요. 그래야 지금 대한민국이 바로 서지 이러다가는 나라 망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민주당의 승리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네. 그래서 제가 국회에 좀 꼭 들어가서 이 역할을 하고 싶은데 당이 저를 어떻게 쓰고 싶어 하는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네. 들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지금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지금 모르겠어요.
지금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궁금합니다. 시간도 없는데 지금.
예.